김영란법 폐지, 금융실명제 폐지, 헌법재판소 폐지, 수능시험 폐지, 상속세 폐지, 노조 전교조 폐지, 쌍벌제 폐지, 교도소 폐지, 징병제 폐지. 어서 어서 와요. 함께 혁명해요. 모두 함께 국가혁명에 모이자. 혁명도 신나게 국민도 신나게 백매타는 동방등불 신인 허 이제 경제난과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헤이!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 헤이! 국가혁명에 동참할 사람 모여라.